안녕하세요, 갓범스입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영화 베놈 리뷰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배우 톰 하디가 주연을 맡은 영화이기에 더욱 기대를 해왔던 영화인데요. 오랜 시간 기다려온 영화 베놈, 더 긴 말할 것 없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본 리뷰에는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으니 시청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 영화는 아무것도 모르고 보면 그럭저럭 볼만한 영화라는 점입니다. 마블 시리즈 이야기와 스파이더맨 시리즈, 베놈의 역사와 신비오트에 관한 이야기, 이러한 영화의 외적인, 이 차적인 이야기들을 모르고 본다면 그나마 이 영화가 킬링타임 영화라는 위로라도 될 수 있는 것이죠. 기괴하게 생긴 검은색의 덩치 큰 괴물이 특유의 끈적끈적한 성질과 함께 보여주는 액션은 보는 이에 따라 다르겠지만 신기하든 기괴하든 관객에게 눈재미를 주는 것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 영화가 이러한 눈재미 말고도 또 다른 볼만한 요소가 있는가 하면 아쉽게도 없습니다. 영화 전체 스토리라인의 전개, 라이엇이 동족을 부르려는 이유, 베놈이 지구를 지키려는 이유, 드레이크의 가벼움, 영화를 보면서 내심 걸렸던 문제점들을 나열해 보았습니다. 이게 과연 말이 되는가 할 정도의 설정과 스토리를 보였던 부분인데요. 먼저 영화 전체의 스토리 전개가 너무나도 뻔하고 단순합니다. 물론 영화의 스토리가 뻔할 수도 있고 단순할 수도 있지만 그 단순한 이야기가 연결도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기승전결이 없다고 할까요? 따지고 보면 아주 우연한 이유로 베놈과 브룩은 접촉하게 되고 드레이크에게 쫓겨다니다가 갑자기 지구를 구하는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이야기의 전개가 정말 생뚱맞을 정도로 빠르고 중간 과정이 없습니다. 영화 초반부터 천천히 이야기의 연결과 전개에 신경을 썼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중간 과정 없는 이야기의 전개는 캐릭터에게 무게와 설득력을 줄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연출보다는 인물 간의 갈등과 내면, 그리고 관객들이 이해할 만한 설득력 있는 이야기로 내용을 구성했어야 했습니다. 저는 도대체 왜 드레이크가 수많은 목숨을 죽이고 광기에 가까운 집착을 보이면서까지 신비오트와 관련된 우주사업에 매달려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인간은 이기적이고 지구는 더 이상 인간이 살만한 곳이 아니며 인류의 보금자리를 우주로 더 넓혀야 한다. 영화 안에서 드레이크가 한 말입니다. 너무나도 설득력이 부족한 말이죠. 이런 우주사업에 박차를 가할 만한 그 어떠한 이유도 영화에는 없습니다. 그냥 지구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것입니다. 그걸 통해서 큰 부를 얻는 것도 아닙니다. 드레이크는 이미 한 신문사 건물을 사고도 남을 만한 엄청난 재산의 소유자죠. 그리고 영화에서는 드레이크가 악역이라면 악역입니다. 하지만 정말 악랄하고 두려움의 존재가 아닌 그냥 미치광이 재벌로밖에 보여지지 않습니다. 캐릭터가 너무 가볍다는 얘기죠. 캐릭터가 갖고 있는 신념이 부족하고 명분이 부족하고 이야기가 부족합니다.
영화 베놈에서 제일 실패한 캐릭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화 초반부에 실종된 신비오트 하나가 어린 여자아이의 몸을 숙주로 삼아 라이프 파운데이션으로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혼자 있는 드레이크를 찾아가서 그의 몸과 결합하게 되죠. 도대체 이게 무슨 전개인지 저는 정말 모르겠습니다. 영화 안에서 빌런을 정말 억지로 꾸역꾸역 만들어내는 느낌입니다. 여자아이의 몸을 숙주로 삼은 신비오트는 도대체 왜 드레이크를 찾아간 걸까요? 관객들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드레이크와 결합한 신비오트, 다시 말해 라이엇이죠. 라이엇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우주선을 발사해 우주에 떠도는 자신의 동족들을 지구로 데려오려고 합니다. 도대체 왜 데려올까요? 지구 파괴인가요? 인류 지배인가요? 아니면 지구의 자원을 약탈하기 위해서? 이러한 뻔한 이유도 없이 그냥 데리고 오려고 합니다. 더욱더 소름인 건 드레이크는 그런 라이엇을 돕고자 하죠. 영상 앞부분에서 별 생각 없이 보면 그럭저럭 볼만한 영화라고 했는데요. 바로 이러한 부분 때문입니다. 그들이 왜 싸우는지, 왜 그러한 행동을 하게 됐는지 등을 따지고 보는 순간 이 영화는 망작이 되어버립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영화에서 제일 중요한 베놈과 브룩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둘의 가장 큰 문제였던 장면은 베놈이 선과 악의 경계에 머물다가 느닷없이 선의 역할로 바뀌는 부분입니다. 우연히 브룩과 접촉하게 된 베놈은 계속 사람들을 먹어치우고 다닙니다. 그러다가 드레이크가 보낸 인원들을 박살내기도 하죠. 선인지 악인지 모르는 모호한 존재의 베놈은 라이엇이 동족들을 지구로 소환하려는 계획을 알고 그를 막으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지구를 지키려는 것이죠. 모호한 선과 악의 경계에서 영화 내내 제멋대로 행동해온 베놈이 지구를 구하고자 하는 이유는 그저 지구가 맘에 들어서입니다. 그 어떤 깊은 성찰과 철학에 가득 찬 이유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좀 개연성 있는 이유가 필요하지 않았을까요? 베놈이 브룩을 맘에 들어한 이유도 베놈 자신도 동족들 사이에선 loser이기 때문입니다. 에디 브룩도 잘나가는 기자에서 집과 직장, 여친까지 뺏긴 loser거든요. 이 영화의 전반적인 스토리와 설정이 매우 엉망입니다. 이렇게 보면 베놈과 브룩은 그냥 쿵짝 잘 맞는 미치광이와 괴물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선인지 악인지 모호한 anti-hero는 설정 자체는 좋습니다. 매우 진부한 히어로 영화들과는 달리 큰 차별점을 보이는 부분이기도 하죠. 그리고 마블 시리즈 안에서도 베놈이라는 캐릭터는 많은 팬들이 관심을 갖는 오브젝트이기도 합니다. 베놈 시리즈의 첫 영화를 꼭 이렇게 만들었어야 했을까요? 액션의 비중을 조금 줄이더라도 베놈과 브룩의 정체성에 좀 더 조명을 비췄어야 합니다. 생각해보니 액션 장면의 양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네요. 마지막으로 영화 안에서 톰 하디의 연기는 매우 마음에 들었습니다. 브룩이 처음 신비오트를 몸속에 들이게 되면서 알 수 없는 몸속의 변화를 느끼고 경험해가는 과정을 연기한 부분은 역시 톰 하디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전반적으로 보아도 영화 내내 톰 하디의 연기는 좋았습니다. 다만 영화가 캐릭터를 망쳤을 뿐이죠.
여러분, 제 리뷰는 오 분 내외의 영상 길이를 지향합니다. 하루 수십 수백 개의 영상 컨텐츠를 소비하시는 여러분의 시간을 위해 제작하는 영상이니까요. 여러분의 바쁜 일상에 틈날 때마다 오 분씩 주머니에서 꺼내보는 포켓 영상이다 라고 생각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갓범스였습니다.